하나님 구원의 불이시요 나의 살망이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여러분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 진실하게 마지막 불러봅니다. 나의 생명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 찬양합니다. 주는 나의 사랑이시며 여러분을 축복하십니다. 나의 의인 치시다. 양손 흔들면서 주는 나를 이끄시어 주의 길 인도하시며 나의 생애 내 목자 되시 강력하게 내가 다 나의 하나님 생명의 면류관으로 내게 씌우소. 간절하게 마지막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이 나라를 살려주세요. 하나님, 저들의 기도를 들어주세요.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위로 교통 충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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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심의 역사하심이 우리 대한민국 위에, 대한민국 나아갈 길 위에, 울부짖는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자유통일 이루는 그날까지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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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